Empty hearts and neon lights, they're playing with my mind. Gotta get out of here tonight. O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ll tell myself it's fine to be alone, just to find somewhere that
관점을 얼마만큼 저희들이 파고 들어가느냐가 문제고.
I hate all this overthinking.
바뀌어 있습니다.
The more I swim, the more I'm sinking. Take me to a world of silver. No more heartbreaks, tears, painkillers. Take me somewhere unfamiliar. Bring me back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Get me out of now. To where we started out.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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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부천FC 일구오 선수단 입장!
Get me out of broken hearts and starting fights, turning truth to lies. Gotta get up, stop wasting time. Yeah, I wanna run off and fly. And I tell myself it's fine to be alone, just to find somewhere that finally feels like home. Oh, oh, oh.
자, 이번 이어 두 번째 골을.
일 대 일 무승부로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천FC 루키즈 리포터 김신희입니다. 오늘 엠오엠으로 선정되신 조수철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엠오엠에 선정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 일곱 경기 무득점이었지만 오늘의 골로 앞으로를 더 기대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는데 골에 대한 소감이 궁금합니다.
어, 우선 팀이 일곱 경기 하는 동안 어, 득점이 없어서 상당히 많이 힘들었는데요. 어, 어쨌든 오늘 경기 승리를 하지 못했지만 좀 득점을 할 수 있어서 좀 위안이 되고요. 다음 경기에는 저희 선수들이 꼭 또 다른 선수가 득점을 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게 이기지는 못하였지만 상승세를 하는 좋은 기회가 되었어요. 앞으로의 각오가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어쨌든 여덟 경기 동안 승리가 없어서 팬 여러분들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어쨌든 빨리 이 분위기를 탈출해야 되고 반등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좀 이랜드 전에 어, 제가 출전을 하지 못하지만 항상 뒤에서 선수들 고참으로서 선수들을 잘 이끌고 잘 준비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강철 심장이라는 수식어답게 스물두 경기 모두 멋지게 소화하였어요. 그 원동력이 무엇인가요?
어, 우선 감독님을 비롯해서 코칭 선생님께서 좀 신뢰를 해주신 부분이 있고 좀 그 믿음에 보답하고자 항상 한 경기 한 경기 간절한 마음, 절실한 마음으로 준비를 했고요. 그게 저한테 지금까지 전경기 출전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리그가 막바지로 향해 가고 있는데 부천FC 팬분들께 간단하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밖에 드릴 말씀, 말이 없고요. 어, 지금 항상 승리가 없어서 항상 저희 선수들도 팬 여러분께 죄송한 마음이 너무 크고요. 또 득점도 지금 많이 하지 못하는 부분에 있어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하지만 저희 선수들 아직 포기하기 이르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남은 다섯 경기 잘 준비해서 꼭 팬 여러분께 보답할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